안녕하세요. 오늘은 생크림 클레이 케이크를 만들어 볼 거예요. 흰색 클레이를 뜯어서 크기가 조금 많이 필요해서 크게 뜯어봤어요. 자, 동글동글하게 돌려주세요. 돌리고 납작하게 묶고 바퀴 굴리듯이 굴려주세요. 동글동글하게. 이렇게 바퀴 굴리듯이 돌려주세요. 돌리고 이렇게 예쁘게 동그랗게 케이크빵을 만들어 줄 거예요. 케이크빵을 동그랗게 만들어서 요 판 위에 올려놨어요. 그리고 이제 만들다 보면 주름이 많이 가요. 이런 부분들은 물을 뿌려주시고, 그리고 요 물티슈로 이렇게 닦아서 반들반들하게 만들어 줄 거예요. 손으로 반질반질하게 문질러 주세요. 그러면 케이크 매끈하게 만들어진답니다. 자, 이렇게 빵을 만든 뒤에 생크림을 짜서 올려볼 거예요. 생크림은 이렇게 생크림 클레이로 짜볼 건데요. 자, 흰색 생크림 클레이로 짜볼 건데, 여기 보면 별 모양으로 이렇게 짤주머니 있는데 별 모양으로 표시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짜면, 자, 이렇게 짜면 별 모양이 돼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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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이렇게. 와, 점점 점점 더 예쁜 별 모양이 만들어지고 있죠? 이렇게. 자, 윗부분을 다 짜주고, 자, 선생님은 옆부분도 같이 짜줄 거예요. 이렇게. 자, 이렇게 들어서 부분에다가 옆으로 이렇게, 이렇게 살짝 눌렀다가 빼세요. 살짝 눌렀다가 빼고, 살짝 눌렀다가 빼고, 살짝 눌렀다가 빼고, 자, 살짝 눌렀다가 빼고, 이렇게. 와, 예쁜 별 모양이 만들어지네요.
눌렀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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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띄고, 자, 눌렀다가 살짝 띄고, 눌렀다가 살짝 띄고, 또 눌렀다가 살짝 띄고, 눌렀다가 살짝 띄고, 눌렀다가 살짝 뛸게요. 요렇게. 우와, 생크림 클레이를 요렇게 생크림을 짰어요. 짠 다음에 선생님은 여기다가 딸기 과일을 만들어서 올려볼 거예요. 자, 딸기 만드는 거 간단해요. 생크림 위에 올릴 딸기를 만들어 보도록 할 거예요. 빨간색 클레이를 둥근 모양으로 만든 다음에 물방울 모양으로 이렇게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뾰족한 이쑤시개 같은 것들로 이렇게 C 표현을 해줄 거예요. 이렇게 찍어주세요. 자, 짠! 자, 딸기가 만들어졌어요. 그런데 이것도 딸기 같지만 선생님은 조금 더 딸기가 달달하고 달콤한 느낌을 내기 위해서 요 아크릴 물감을 발라볼 건데요. 빨간색이랑 검정색이랑 이렇게 빨간색은 많이 이렇게 해서 섞으면 아주 진한 빨간색이 돼요. 그 위에 물 조금 더 주고, 그 위에 이렇게 딸기 위에다가 살짝살짝 발라줄 거예요. 그러면 조금 더 달콤한 딸기를 표현할 수가 있어요. 자, 요렇게 해서 선생님은 딸기를 6개를 만들 거예요. 자, 이렇게 선생님이 6개를 만들어 놨어요. 자, 만들고 요 위에 딸기를 올려볼 거예요. 올리기 전에 생크림으로 일단은 어떻게 올릴 건지 구상을 한번 해봐요. 해보면 선생님은 자, 일단은 선생님은 중간에다가 딸기를 올릴 거예요. 이렇게 동그랗게 클레이로 짜요. 이렇게 짜주세요. 이렇게 짜주세요. 짠 다음에 그 위에 금방 만든 딸기를 올려줄 거예요. 이 생크림으로 이제 딸기 올릴 자리에다가 동그랗게 짤주머니로 동그랗게 이렇게 짜봤어요. 그리고 그 위에 딸기를 하나씩 올려줄 거예요. 우와, 먹음직스럽다. 먹고 싶다. 아, 지금 만들면서 선생님이 한 입 확 깨물어 먹고 싶네요. 자, 요렇게, 요렇게. 오, 한 개가 부족하네요.
자, 요거 하나를 또 이렇게 올려주고. 우와, 짠! 자, 맛있는 생크림 케이크를 만들어 봤어요. 요렇게까지도 참 먹음직스럽지만 선생님은 조금 더 달콤한 느낌을 내기 위해서 정말 더 진짜 생크림 케이크처럼 딸기의 느낌을 내기 위해서 선생님은 광택제를 발라볼 거예요. 자, 광택제를 이렇게 발라볼게요. 물론 다 마른 다음에 발라줘야 돼요. 자, 이렇게 발라. 선생님, 왜 푸른빛이 나요? 이런 친구들 있는데요. 마르면 투명해져요. 자, 바니쉬를 칠하고 5분 정도 지났더니 자, 푸른빛은 없어지고 정말 먹음직스러운 딸기 생크림 케이크 완성이 됐어요. 진짜 지금 한 입 한번 먹어보고 싶네요. 자, 이렇게 딸기를 이용해서 만들어도 좋고요. 자, 키위를 만들거나 체리를 만들어서 이렇게 맛있는 먹음직스러운 생크림 케이크를 만들어.